대좌와 광배를 갖추고 있으며 손상이 거의 없는 완전한 불상이다. 머리에는 작은 소라 모양의 머리칼을 붙여 놓았고, 네모난 얼굴에 눈, 코, 입을 작게 표현하였다. 가슴이 발달하고 허리가 잘록하지만 약간 치켜 올라간 어깨로 인해 불안정한 자세를 드러내고 있다. 오른손은 손바닥을 무릎에 대고 손끝이 땅을 가리키고 있는 듯 하나 부서져 있으며, 왼손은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여 배꼽 앞에 놓았는데 자연스럽지 못하다. 왼쪽 어깨를 감싸고 있는 옷에는 규칙적인 평행의 옷주름이 나타나며 다리와 발등에서는 도식적으로 표현되었다. 부처의 몸 전체에서 나오는 빛을 형상화한 광배는 끝이 날카로운 배 모양이다. 머리광배와 몸광배에는 연꽃과 덩쿨무늬 등을 표현하였고, 가장자리에는 불꽃이 타오르는 모양을 표현하였다. 대좌는 상중하대로 이루어졌는데 상대석은 연꽃을 위로 떠받드는 모양으로 표현되었다. 팔각의 중대석은 모서리를 기둥 모양으로 장식하였고, 하대석은 연꽃잎을 엎어놓은 모양으로 표현되었다. 이 불상은 머리, 얼굴, 신체, 옷주름, 대좌, 광배 등에서 팔 세기의 불상과는 뚜렷하게 구별되는 구 세기의 특징적인 양식을 나타내고 있다. 대좌는 상대, 중대, 하대로 구분되는데 일제강점기 자료인 조선고적도보에는 하대 아래에 받침석이 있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일일 문화재청 관계자는 석조여래좌상이 있는 고운사역사전 뒤편에서 팔각형 부재를 찾아 불상과 재질, 크기를 비교한 결과 하대 받침석으로 추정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밝혔다. 문화재청이 의뢰한 용역 연구 결과에 따르면 석조여래좌상에 사용된 암석은 화산암 일종인 응회암으로 하대 받침석으로 짐작되는 부재 재질도 동일했다. 상대석 칠십 점 일 센티미터, 하대석 팔십 점 구 센티미터, 하대 받침석 팔십칠 센티미터이고 팔각형 변의 길이는 하대석 삼십이 점 오 센티미터, 하대 받침석 삼십오 점 오 센티미터였다. 불상과 하대 받침석 추정 부재는 바위 종류가 같고 비례도 맞다며 팔에서 구 세기 통일신라 석불좌상 하대 받침석은 하대와 별도로 제작하기도 하고 하나로 만들기도 했다고 설명했다. 문화재청 관계자는 어떤 연유로 하대 받침석이 분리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과거 불상 아래에 하대 받침석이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므로 복원하는 것이 좋다고 판단했다고 말했다.